사람이요, 남을 훈계하는 거, 메시지하는 거 얼마든지 잘할 수 있습니다. 배운 대로, 들은 대로. 근데 그게 내 신앙이 되고 내가 문제 만났을 때, 내가 고난당했을 때 그 신앙으로 내가 내 자신을 훈계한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고난이 왔을 때도 신앙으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신앙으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으로 고난을 볼 수만 있다면요, 문제를 볼 수만 있다면요, 고난을 이길 수만 있다면요, 그 사람은 영적 서밋입니다. 보통 문제가 오면은 해석부터 틀립니다. 그 문제를 신앙으로 억지로 버텨낸다? 그것도 틀렸지만은 더 큰 실수는요, 문제를 딱 볼 때에 문제로 봅니다. 그게 진짜 문제입니다. 우리는 문제 보는 눈도 바꿔야 됩니다. 문제가 올 때마다 하나님의 계획이 뭐며, 사단이는 뭘 노리며, 나는 무엇을 갱신할 것인가. 뿐만 아니라 더 근본적으로 이 문제가 어떻게 나와 우리 가정 가문을 타고 흘러왔는가, 하나님의 진짜 숨은 계획이 뭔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문제를 못 보면요, 문제가 틀리면 답도 틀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는요, 문제를 보는 눈도 있어야 되고요, 또 하나입니다. 문제를 누리는 힘도 있어야 됩니다. 문제를 정말로 누려버려야 돼요. 대부분은요, 문제 오면요, 문제 막 휘말려 버립니다. 그런데 목사님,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문제를 다르게 봐요. 문제를 누려요. 문제가 축복이에요? 가능하겠습니까? 한 사람은 가능합니다. 누굽니까? 늘 하나님과 교제한 사람은 가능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기 때문에요, 문제 왔을 때에, 응답이 막혔을 때에 뜻밖의 고난이 왔을 때에 그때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교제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듭니까? 이게 뭐지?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겠죠. 제게는 어떤 마음일까요? 하나님과 교제. 창세기 2장 17절입니다. 절대적 언약. 교제 끊어주면 죽습니다. 네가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정녕 하나님과 교제 속에 있으면 절대 삽니다. 절대 생명. 생명의 언약입니다. 난 여러분께 부탁합니다. 여러분이 만난 문제 있잖아요. 하나님과 교제를 통해서 풀어갈 수 있다. 그 문제가 큰 문제든 작은 문제든 하나님과 교제를 통해서 풀어갈 수 있다. 여러분 이 세상 모든 걸 다 누릴 수 있습니다. 나는 그리 봅니다. 왜냐? 모든 응답, 모든 축복, 모든 성공, 모든 은혜, 그 근원은 하나님과 교제에 있습니다. 그 사람은요, 문제 보는 눈이 다릅니다. 왜냐? 봤거든요. 뭘 봤습니까? 하나님이 문제를 축복으로 바꾸신 걸 봤거든요. 하나님의 축복은 언제든지 문제라는 가면을 쓰고 나타나는 걸 봤거든요. 하나님은 한 번도 전도자에게 문제를 가져다 주는 게 아니고 참된 응답을 숨겨줘서 보내신 것을 봤거든요. 그러면요, 문제 보는 눈이 다르고요, 문제를 누립니다. 그러면 문제가 축복으로 바뀝니다. 여러분의 영적 상태가 그리 되길 바랍니다. 늘 하나님과 교제하는 상태. 하나님을 늘 교제하는 사람은요, 새벽기도 좋습니다. 사실은 즐겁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 참 행복합니다. 하나님과 교제 안 하는 사람이 새벽기도를 하려면요, 죽을 힘을 써야 됩니다. 겁나게 노력해야 됩니다. 기도하는 거 정말 목숨 걸고 해야 됩니다. 왜냐? 안 하면 담임 목사도 혼나니까. 근데 내 마음 생각에 하나님을 향하여 있잖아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집에 오잖아요. 좋습니다.
여러분 영적 상태가 그리 되길 바랍니다. 당장의 직장 현장에, 산업 현장에, 전도 현장 가보세요. 문제가 첩첩산중입니다. 문제 뒤에 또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과 교제한 사람은요, 그 여정이 조금도 두렵지 않습니다. 기꺼이 즐거운 여정을 갑니다. 오히려요, 제가 경험했거든요. 문제 오니까 기대하던데 하나님이 또 이 문제를 어떻게 축복으로 바꾸실까, 내 속에서 기대하고 있던데요. 그래서 문제라는 것은 너무 골치 아프고 짜증나고, 아니요, 설레이는 것. 어제 강단 말씀 속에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그래요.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신앙 속에 있으면 문제도 신앙으로 넘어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 있길 바랍니다. 제가 아쉬운 게 몇 번 있어요. 이렇게 딱 목회하다 보면 이 문제만 넘어서면 하나님의 큰 영적인 축복이 있을 것 같은데 문제 앞에서 선택이 주저앉아요. 많습니다. 여러분도 경험했을 겁니다. 저 사람 전도 제작감인데 그냥 현실 앞에, 문제 앞에, 육신의 것 앞에 주저앉아 버립니다. 그걸 넘어서야 되거든요. 근데요, 그동안 인생을 살면서요, 못 넘어서 먹고 늘 주저앉았어요. 주저앉을 때는 이런저런 그럴듯한 핑계들이 많았어요. 넘어서 버려야 돼요. 넘어서 버리면요, 하나님이 영적인 축복을 주십니다. 그 영적인 축복이 뭔지 압니까? 어떤 문제와도 또 넘어설 수 있는 영적 면역력이 생겨버립니다. 근데요, 문제 왔을 때, 갈등 왔을 때, 시험 왔을 때에 여러 가지 눈에 보이는 육신적인 거 가지고 주저앉아 버립니다. 저는 아쉬울 때가 너무 많았어요. 너무 많았어요. 전도 제작감인데 심지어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아쉬울 때가 많았어요.
오늘 이후로 여러분에게는요, 뒤로 물러서는 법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뒤로 물러서면 큰일 나요. 그래서 늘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세요. 저를 보세요. 이번 주 주일날 설교 1대주입니다. 돌아오는 주일날 설교 1대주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은요, 나 한 사람을 준비하셨어요. 저는 많이 놀랐어요. 나 한 사람을 준비했어요. 지구상 79 인구를 움직이고요, 온 우주를 움직여가지고 이 교회를 준비하셨고요, 우리 귀한 장로님들 만나게 하셨고요, 저 한 사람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그게 시작이 어디서냐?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고 하나님과 교제함 속에서 나를 준비했어요. 여러분에게 이게 보이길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나 한 사람을 한 시대 전도자로, 차세대 전도운동을 섬길 주의 종으로 하나님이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여러분을 만났어요. 이 만남이 보통 만남이 아닙니다. 보입니까? 그게 어떻게 보일까요? 억지로 갖다 꿰 맞춥니까? 천만의 말씀이야. 하나님을 향하여 소망을 두고 하나님과 계속 교제하니까요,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과 교제 속에 있으면요, 응답이 참 응답으로 보입니다. 안 그러면요, 어쩌다가 이런 교회 만나가지고, 어쩌다가 저런 목사님 만나가지고, 저 장로만 우리 교회 없으면 좋겠다, 완전 착각을 해봅니다. 군산에 갔더니요, 군산의 집사님 두 분이요, 내게 기억에 남을 만한 소리를 해요. 목사님 메시지를 듣다 보니까 목사님 그토록 외치는 호남복음화를 하나님이 이루는 중에 우리를 만나게 하신 거네요. 우리는 목사님의 기도 응답이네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흘러보내는 게 아니고 그 말씀을 가지고 가만히 묵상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니까요, 보이는 겁니다. 진짜 응답이 보이는 겁니다.
진짜 응답이 안 보이면 어떻게 됩니까? 전부 육신의 것만 보입니다. 현실적인 것만 봅니다. 문제만 보입니다. 무슨 말인지 압니까? 지금 요 눈에 보이는 육신의 것 속에 하나님의 중요한 선물 응답들이 있거든요. 그건 안 보이고 현실만 문제만 보입니다. 그럼 나는 평생 못 벗어납니다. 뭘? 현실 보고 문제 보고 늘 하나님 앞에 불평불만하는 사람, 그 수준을 못 넘어섭니다. 항상 기뻐하라. 택도 아닌 소리. 눈에 보이는 게 전부 육신이고 세상적인. 범사에 감사하라. 택도 아닌 소리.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말도 안 소리. 언제 응답이 왔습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게? 사람이요, 신앙이 메시지는 들어서 아는데, 메시지는 할 수 있는데, 연약한 자에게 강하게 할 수 있는데, 교훈도 줄 수 있는데 나는 안 되는 겁니다. 왜냐? 지금 보는 것을요. 우리 새벽기도 지금 몇 명 나왔습니까? 우리 교회 장로님 몇 분이 돼요? 문제를 보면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습니다. 뒤집어 버린 거예요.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 장로님들을 영적 선비스로 준비하고 계신다. 아멘입니까? 끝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에게요, 진짜 올바른 영안이 열리길 바랍니다. 영안이 못 열리고 엘리바스 봐보세요. 온갖 것을 가지고 네가 범죄했으니까 고난입니다. 정직하지 아니한데 어떻게 끊어지겠느냐? 모든 눈에 보이는 육신을 가지고 몰고 갑니다. 그것도 위로한다 하면서 어마어마한 고난, 고난의 원인을 규명한다 하면서 자기가 경험한 환상을 가지고 확정을 해버립니다. 그게 이제 12절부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이렇게 합니다. 부탁합니다. 여러분이 만난 문제가 뭡니까? 남편 문제입니까? 아내 문제입니까? 자식 문제입니까? 경제 문제입니까? 아니면 인간관계 문제입니까? 아니면 뭔가 남들이 모르는 나만의 특별한 경험으로 말미암은 영적 문제입니까? 문제 보는 눈부터 바꿔야 돼요. 진단 문제를 잘못 보면 답이 잘못 나오잖아요. 문제를 잘 봐야 돼요. 또 보십시다. 하나님이 절대 주권을 가지고 섭리하는 중에 오늘이 며칠이요? 6월?
2020년 6월 18일 새벽 5시 53분 이 순간이 문제로 보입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절대 섭리 중에 지금 이 타임을 만났어요. 이 타임이 무슨 타임이냐입니까? No time입니다. 이 타임이 무슨 타임입니까? No time이 every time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여기에 보여야 돼요. 그걸 보고요, 김동건 목사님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이양희 목사는, 김동건 목사는 나만 바라봐. 내가 책임지지 않으면 안 돼, 저 사람. 이걸로요 확정이 됩니다. 여러분 봐보세요. 우리 김정희 목사님 이 순간을, 야, 하나님의 절대 섭리 이 순간이 어마어마한 순간이네 라고 안 보이잖아요. 그럼 나는 뒤에서 딴짓하고 있습니다. 사람 바라보고 있고, 사람 의지하고, 내 사람 챙기고 있고, 내 사람 만들고 있고, 딴짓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축복임을 안 보이면요, 사람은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제가 정동문을 맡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 절대 섭리라. 그러면요, 누구도 협조 안 해도, 누구도 못 깨달아도 그 속에 숨은 응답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못 보죠. 나는요, 정동문 회장 대충 합니다. 적당히 합니다. 사람은 그렇습니다. 여러분에게요, 오늘 이후로 문제 보는 눈이 바뀌길 바랍니다. 지금 잘 안 되고 뜻대로 잘 안 풀리는 상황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섭리하셔서 그의 기뻐하신 뜻대로 예정함을 입은 겁니다. 바울이 그리 말했어요. 전도하다 감옥 가는 게 뭐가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입니까? 하나님이 신령한 복을 주시려고 창세전부터 그게 예비한 게 맞습니까? 밖에 나가서 한 사람도 더 전도하고 한 생명 더 살려야지요. 그건요, 내가 문제를 보는 모든 것을 합리화시키는 논리밖에 안 됩니다. 바울은 그 속에서 찬양하고 기도하다가 빌립보 옥문을 흔들어 버렸습니다. 여러분에게 문제 보는 눈이 열리길 바랍니다. 우리 김간사 아무것도 없습니다. 부모 배경이 좋습니까? 뭐가 좋습니까? 불신자인데요. 미안합니다. 나보다는 천배만 배 나았습니다. 문제를 보죠? 끝이 없습니다. 저보다는 천배만 배 나았습니다. 천배만 배 좋은 부모 배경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가지고 있는 내용 저보다도 훨씬 낫습니다. 나는 깜짝 놀랐어요. 스승의 날 시상식을 한대요. 야, 영어 그 한마디 했다고요. 시상식 품격이 달라져. 내가 영어 한 것은 영어가 아니야. 다쳐. 김간사 영어 하니까요. 품격이 달라. 나는 뭐 세계 무슨 대회 열린 줄 알았어. 뭐 레이디 젠틀맨 그런데 뭐 벌써 내하고 달라. 정말입니다. 똑같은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볼 수 있길 바랍니다. 보십시다. 컵 속에 물이 있습니다. 물이 절반이나 찼네 하고요. 물이 절반밖에 없네. 하늘과 땅입니다. 장로님들이 몇 분 안 나오셨네 이거하고요. 하나님 그래도 세 분 장로님을 기도의 용사로 보내셨네. 하늘과 땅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보는 눈이 틀려 먹었어요. 뭐죠? 문제라 삼으려고 하는데 본능이요. 사람은요, 본능적으로요, 문제 삼으려고 하는 게 있어요. 그게 심한 사람은요, 모든 게 문제라. 모든 게 비웃음의 대상이라. 자기도 모르게. 그래갖고 적지 않은 실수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에게요, 응답 보는 눈이 열리길 바랍니다. 봐보십시다. 지금 요 상황이요, 하나님의 절대 섭리 속에서 만들어진 상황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양희 목사님에게 세계복음을 기도하는 12명의 제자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축복입니까? 문제를 문제로 본다? 끝이 없습니다. 응답을 보는 눈이 있다. 얼마든지 바울이 이렇게 했다. 그리스도 예수에서 얼마든지 예가 되나니 노멘이 없다. 얼마든지 아멘이 된다.
맞습니까? 저는 우리 아내가 무슨 말을 하잖아요. 욕을 하잖아요. 돈은 없습니다. 그러나 내게 노면도 없습니다. 무조건 예수. 얼마든지. 당장에 돈은 없고 능력은 없어도 무조건 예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든지 이해가 됩니다. 유광수 목사님 지시한다. 얼마든지 이해됩니다. 김동구 목사님 말씀하신다. 얼마든지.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목사님, 내게는 그런 핑계 없습니다. 정거 없어. 얼마나 편하게 살라고. 얼마나 팔자 좋게 살겠다. 그런 거 없습니다. 얼마든지. 맞습니까? 오늘 아침에 말씀이 여러분이요, 귀로 듣는 게 아니고 여러분 내면에서부터 정말 깨달아지면요, 여러분은요 어마어마한 영적 명령이 생겨서요. 영적 명령이 생기면 영육간의 질병 치유되고요, 영육간의 모든 응답 다 누리고요, 영육간의 모든 흑암 다 정복합니다. 틀림없습니다. 제가 조금 복음에 집중하고 복음에 누렸더니요, 그 짧은 순간인데요, 내 속에 우리 가문에 수천 년 동안 흘러도 영적 문제 정복됐습니다. 이번에 훈련을 갔더니 유광수 목사님이요, 얼마나 자신감 있게 메시지를 던지느냐. 하루 24시간 중에 23시간 55분 흑암 속에 헤매다가도 5분만 집중해버리면 흑암 다 때려잡는데, 야, 얼마나 자신감 있게 메시지 던지냐. 나는 그거 경험했어요. 내가 23시간 55분 흑암 속에서 헤매던 자거든요. 5분 제대로 보고 믿어버리고 누려버리고 집중해버리고 흑암 다 정복했습니다. 어느 정도냐? 5분 했는데 24시간 한 것 같아요. 그냥 느낌이 <laughs> 5분밖에 집중 안 돼요. 그냥 마음이 얼마나 막 강하게 확신하고 집중했는지요. 24시간 집중한 것 같아요. 근데 모두 흑암 다 정복했어요. 문제 보는 눈 바꾸시고요, 응답 보는 눈 열리시고요. 그러면 여러분의 영적 즐거움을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면서 여러분 그리 신앙을 하고 있을 겁니다. 어느새 영적 명령이 생기고 여러분 영적 서밋으로 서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그 승리를 맛보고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 아무리 기도해도 우리 자녀 안 바뀐대요. 예, 안 바뀌어야 돼요. 우리 자녀가 지금 당장 바뀌면요, 여러분 기도 안 합니다.
안 바뀌어야 돼요. 자녀가 여러분 애 좀 먹여야 돼요. 그러면요, 안 그러면요, 복음 근처도 못 갑니다. 애 안 먹인데도 복음 모르는데, 복음 안 붙잡고 쓸데없는 게 잡는데, 애 좀 먹여야 돼요. 경제응답 척척 열리면 안 돼요. 안 열려도 온전한 십일조 못 한대요. 여러분 100억 줘보세요. 하나님이 10억 헌금하겠어요? 수전증 걸려버립니다. 아까봐서. 사람은 그렇습니다. 사람은 그렇습니다. 내가 작은 돈이 있을 때 온전하게 십일조 떼보죠. 우리 그 나이는요, 딱 배웠어요. 전주 갔죠. 거기서도 10의 4조. 내가 그게 담임 목사님 우리 동청종문에 서기거든요. 원주에. 물었어요. 세은이 헌금 똑바로 하냐? 잘 모르는. 10의 4조 똑바로 안 하면 내 뻔해버려. 그 인간도 아니다. 저는 신앙 그리 가르칩니다. 왜냐? 두고 봐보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축복하시죠. 뿌리는 만큼 열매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뿌려야 돼요. 저는요, 내가 대단한 능력이 없기 때문에 다른 건 모르겠어요. 기도, 헌금. 절대 다른 사람은 양보 안 할 겁니다. 하늘나라는요, 뿌리는 만큼 열매거든요. 틀림없습니다. 다 중요한 거, 그게요, 응답으로 보는 눈이 있습니다. 저는 많이 그저께도 광주에서 교회 하나 개척했어요. 내가 못 갔지요. 우리 선교청에서 강사님 오시는 사진 찍어서 보냈더라고. 아니야, 동북에서 축하해주러 많이 왔어요. 나 가만히 사진 쳐다보면서, 사진입니다. 가만히 쳐다보면서 안 됐다, 안 됐다. 부교역자 시절에 제대로 복음 올인 안 하고 하는 대로 마는 대로. 나이는 50이 훌쩍 60도 안 됐어요. 한 목사님은 내가 친구처럼 지냈는데 60이요. 복음도 아니고 종교도 아니고 맨날 대충 눈치만 보면서 기도도 안 하고 전도도 안 하고. 나는 인생 그리 안 살 겁니다. 뭐 때문에 인생을 그리 삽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서 완벽한 응답이라. 맞습니까? 그래놓고는요, 나는 복음을 우리라고. 이분들 나만 보면 하는 소리 있습니다. 전에는 그런 표현, 요즘도 그래요. 이하이 목사님 그 잘 나가서. 죽으는 주가 그래야지. 제대로 복음 올인하고 제대로 하나님 앞에 헌금하고 제대로 하나님 섬겨보지. 맨날 한다는 거야. 이하이 목사님 헌금도 잘해서 죽어들이 하지 그래. 사람들 인생요 그리 삽니다. 조금 말씀이 길었습니다만 여러분 문제 보는 눈 바꾸세요. 아멘입니까? 물이 절반이나 차있네. 아멘입니까? 눈 바꾸세요. 응답 보는 눈 열려야 됩니다. 뭐가 응답이냐? 내가 고난이 왔는데, 응답이 왔는데 고난에 빠지지 않고 응답에 취하지 않고 하나님과 교제를 깊이 누리고, 그리고 응답이 고난이 소망이 아니고 하나님의 소망이라. 그러면 여러분은요, 사단이가 영원히 못 건듭니다. 심지어는 어디로 오느냐? 여러분 자녀가 겪어야 될 영적 싸움, 영적 고통을 여러분이 먼저 싸워서 이겨서 영적 면역력을 키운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우리 자녀들 미안합니다. 영적 싸움 할 힘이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이요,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문제 보는 눈 바꾸고 응답 보는 눈 바꾸고 영적 즐거움을 누리는 비밀을 가지면은 여러분 자녀가 당해야 될 영적 고통, 그거 끝내는 영적 면역력을 키우는 겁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놀라운 은혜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